이곳 필리핀의 날씨가 요즘 이제 한여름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지금 34도를 이제 도달하고 이제 점점 더워지는데요. 정말 시원한 얼음이 생각나는 계절이죠. 제 뒤에 펼쳐진 이 지구상의 이 빙산, 이 빙하가 기후 변화로 인하여 엘니뇨, 라니냐 현상으로 인하여 점점 이렇게 녹아 없어지는데, 이것은 환경 변화를 초래하고 많은 기후 재앙을 가져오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이 있죠. 지금 나와 있는 저 빙산도 이렇게 크기가 이제 작지 않은데 그 물속에, 얼음물 속에 감추어진 그 빙산, 그 빙하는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그분의 그 은혜와 사랑, 섭리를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극히 아는 부분만 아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자비는 우리의 의식 세계, 무의식 속에 우리가 아는 것, 모르는 것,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에까지 하나님 오늘 또 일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돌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그분의 사랑은 어떻게 보면 빙산의 일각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나타내 주신 그 사랑 감사하고, 오늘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도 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오늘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합니다. 겸손히 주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섬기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그 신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레위기서, 구약성경 레위기서 13장입니다. 13장 40절부터 13장 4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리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합니다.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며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먼저 부정한 이 나병 환자의 의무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고 나머지 피부병과 곰팡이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병, 우리가 보통 문둥병이라고 하는 이 나병 환자, 오늘은 대머리, 이 머리에까지도 이제 이 나병 환자의 징후, 나병의 징후, 그 색점이 생기고 희고 우묵하게 들어가고, 그럴 경우 불구스러한 색점이 있고 이럴 경우 제사장이 또 진찰하도록 했습니다. 항상 피부에 징후가 보이면 바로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도록 아예 의무조로 하나님께서 율법에 아예 명시를 했다는 거죠. 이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오늘 이 나병이라든가 피부병, 이 곰팡이 균, 이런 뭐 습진과 관련된 모든 피부에 이상 징후가 있을 때는 무조건 그 사람이 안 가면 제사장이 이제 그 이제 주변 사람들이 그를 제사장으로 데리고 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치료의 주안점을 두기보다도 예방입니다. 그리고 전염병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의 전염병, 피부 전염병, 나병으로 인하여 또 이 악성 피부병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공동체가 고통당하고 죽게 하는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린 조치시죠. 그래서 나병 환자, 발견되면 이것은 완전히 부정하다 선언하고요. 그리고 오늘 그 부정한 사람이 지켜야 될 의무가 있어요. 이것은 아예 의무 조항으로 못을 박았다는 거죠. 옷을 찢도록 했습니다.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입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그가 외치도록 한 거죠. 자, 옷을 찢는 행위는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슬픔의 상징이죠. 이것은 고통받는 이 나병으로 문둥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의 고통을 이제 상징하고 가리키는 거죠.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자, 윗입술을 가리고 굉장히 이는 슬픔의 상징으로, 그 다음에 부정하다고 본인들이 이 사람을 알려야 돼요, 주변에. 이것은 뭐냐면 이제 내가 이렇게 이제 나병에 옮았으니 여러분들 각별히 조심해라고, 내게 접근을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신호이죠. 부정하다고 외치도록 했습니다. 이 기간은 병이 있는 날 동안입니다. 병이 있는 날 동안은 부정하게 관리하도록, 부정하다고 해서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고 그 환자는 격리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혼자 살도록 했다는 겁니다. 어디에서요? 진영 밖에서, 진 밖에서 혼자 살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철저히 격리를 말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공동체를 위한 이 분리를 말합니다. 그 사람을 차별하고 배제한 격리가 아니라 공동체를 더 유익하게 하고 살리기 위한 그런 방편, 조치였다는 거죠. 진영 밖에서. 왜 감염을 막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이 병이 있으면 이 부정한 상태에 머물러 있게 되므로 진 밖에서 혼자 따로 살게 했다는 거죠. 우리가 성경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면전에서부터 하나님은 분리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에덴에서 추방하도록 했죠. 쫓겨났죠. 그런 것처럼 이 율법은 범죄자를 처형할 때도 진 밖에서 처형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진 밖으로 쫓겨난 사람은 오열을 하는 거죠. 이제 죄로 인하여 공동체에서 끊어지리라. 그 사람은 이제 격리를 시켰을 때 이제 공동체로부터 단절된 것이 오열을 하는 요인이 되었고, 무엇보다도 이 성전에서 진 중심에 있던 그 성전에서 진 밖으로 이 사람들이 부정하고 또 죄로 인하여 율법을 어겨서 이 진영 밖으로 쫓겨났을 때 그것은 가장 더 슬픈 것은 사람들과의 격리도 슬프지만 일단은 성소, 성전으로부터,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임재의 상징인 성전으로부터 멀어졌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굉장히 슬픈 일이죠. 우리 인생의 가장 슬픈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입니다. 근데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그것은 축복이고 영생이고 복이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끝까지 거절하는 자에게 하나님과 영원한 분리는, 이것은 육신적으로 잠깐 격리하고 그 정도의 이 슬픔, 고통이 아니라는 거죠. 영원한 슬픔이고 영원한 아픔입니다. 웃시야 왕도 교만하게 행하다가 이 피부병으로 격리돼서 여생을 보냈고요. 신약은 특별히 우리 몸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몸을 항상 성결하게 해야 될 이유입니다. 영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우리를 늘 저런 피부병이라든가 또 바이러스라든가 또 죄로부터 우리의 몸과 영혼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부병과 곰팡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7절부터 59절인데요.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베옷에나 배나 털에 나레나 씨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나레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레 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나레나 씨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함으로 그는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지 그것을 불사를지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나레나 씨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 빤 곳을 볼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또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거죽에 있는 것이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라 이니라. 빤 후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없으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씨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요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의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 있는 것을 불사를지니라. 네가 빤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옷에나 베옷에나 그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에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이제 이 주제를 사람들의 이 피부병, 악성 피부병에서 이제 물건들, 소위 말한 이 균들은, 바이러스는 물건에도 침투한다는 거죠. 이 가령 옷, 그다음에 사람이 몸에 띠를 두르는 이 가죽띠, 그다음에 또 우리가 덮는 이불, 이런 것까지도 다 옷감까지도 이제 이 나병균이 그곳에 옮겨서 그곳에서 이제 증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이 옷감이나 가죽 제품, 또 이런 어떻게 보면 악성 피부병, 여기서는 지금 나병의 이 색점균을 말합니다. 여기서 악성 피부병과 나병의 이 히브리적 어원을 같게 쓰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치유, 완쾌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번짐을 막는 예방하는 차원, 전염병을 차단하는 격리의 차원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제사장이 이제 이 오염된 옷감과 가죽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하죠. 근데 사람 악성 피부병에 옮긴 사람과 대하는 그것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제사장은 모든 물건을 최소한 일주일 동안 격리시킨 후 그 증상이 호전되지 않으면 부정하다 했다는 거죠. 부정하다고 선언했고요. 그다음에 곰팡이가 핀 물건이 2주째 격리가 필요할 때면 그 물건을 먼저 씻어서 격리하고 또 2주의 격리 기간이 끝난 후 물건의 이상적인, 더 이상 비정상적인 변화가 없으면 제사장은 그 곰팡이 있는 색점이 있는 부분만 잘라내도록 했습니다. 그다음에 부정한 물건은 태워 없애도록 했죠. 자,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온 부분이 아주 강력하게 대처하는데, 그것은 이 정말 눈에 두드러진 그런 좋아지지 않는다면 이것은 그 가죽 또는 옷 이런 부분들을 아예 태워버리도록 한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나병, 이 악성 피부 이런 질환들을 철두철미하게 관리했는가. 철저히 일주일 격리하고 진찰해서 격리하고 또 증상을 보고 또 일주일 해서 2주 동안 보고 나서 또 진전이 없고 한다면 이제 완전히 태우도록 하고 부정하도록 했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철두철미하게 이 공동체의 피부병이 확산되지 않도록, 나병이 확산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성경은 오늘 이 레위기서는 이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의 언약 백성이죠. 이스라엘은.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백성이 영적으로나 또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거룩하고 성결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육체적으로도 성결하고 건강하고 또 이 물리적으로도 안전한 그런 환경에서 하나님은 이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거룩의 영역과 범위가 단지 영혼 이게 아니라 우리의 육체까지도 그리고 우리의 일상의 삶까지도 성소에서의 제사드리고 예배하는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일상의 이 의식주 생활, 우리가 먹는 것, 입는 것, 또 덮는 이불, 또 자는 주거 환경까지도 하나님은 거룩을 요구하셨다는 거죠. 이게 바로 거룩의 영역이고 범주입니다. 거룩을 우리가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거룩의 영역을 차별하지 않았어요. 단 우리의 삶이 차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오늘날 지금 뭐 시대적으로 이 동성애, 그다음에 뭐 이슬람, 또 이런 이 차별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데요. 정말 저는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오늘 보십시오. 하나님은 정말 예수님께서도 모든 질병에 걸린 사람들, 그 사람들을 단 한 사람도 차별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모든 이 질병을 차별하지 않고 다 불쌍히 여기고 치료하셨어요. 근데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이념에 물들어서 동성애와 또 이슬람 이런 사람들을 차별하고, 차별 정도가 아니에요. 혐오하고 배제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 이 말씀만 봐도 하나님의 사랑의 그 마음과 정신에도 완전히 이 대적하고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복음의 정신에서 어긋난, 하나님은 모든 병자들, 그 죄악으로 인하여 생긴 모든 병자들 다 불쌍히 여기고 차별하지 않고 다 고쳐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근데 우리 사람들이 오늘 복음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차별을 해요. 그리고 혐오하고 더럽게 생각해요. 그 불쌍히 여겨야 될 인생들입니다. 복음 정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는 그들을 품고 죄는 용납할 수 없지만 죄의 환경은 오늘 보십시오. 죄의 환경은 이제 제사장과 이 세상의 교회들이 죄의 환경을 이제 바꿔가는 거예요. 거룩한 환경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죄의 문화를 거룩한 문화로 바꿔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삶이 차별화돼야, 우리 삶이 거룩해져야 돼. 근데 기독교인들의 자기들의 삶은 아주 정말 더러운 삶을 여전히 살고 있는 사람들 많아요. 음란하고 세상에 향락에 취하고, 그러면서도 이 동성애 문제만 나오면 거룩한 척하고 사람 차별하고 배제하고 증오하고, 이것은 예수 믿는 자의 모습과 열매가 아니죠. 정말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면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정말 그들을 하나님께서 건져주시도록, 그런 환경과 그런 데서 건져주시도록, 그리고 그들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 만나고 변화되도록 안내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이게 복음의 정신이고, 그럴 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교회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에 세우셨고 우리는 세상에 그것 때문에 보내셨어. 근데 우리가 이데올로기에 이 소위 말한 이 붙잡혀가지고 이것을 이념적으로 정치 선동적으로 몰고 가서 무조건 그것을 소위 말하는 이 차별금지법인의 동성애 이런 거 이 복음 정신에 의한다면 그렇게 갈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과 또 이런 세상적인 윤리 기준, 이런 시민 이런 것에 의해서 우리가 수정해야 될 부분은 수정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자체 차별금지법을 통째로 이데올로기로 몰아서 악하게 해서 그것을 금지한다거나, 그리고 그 동성애자나 이슬람 그분들을 무조건 배제하고 혐오하고, 이것은 예수 믿는 복음의 그 가르침, 성경의 가르침이 아니라는 것. 오늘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안다면 하나님의 치유와 사랑을 가지고 다가가야 돼요. 우리가 차별해서는 안 돼요. 선을 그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야 합니다. 단 우리의 삶이 거룩되고 구별되고 차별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사람들은 차별하면 안 돼요. 동성애를 악하다고 우리는 합니다. 정말 그것은 악하고 인정될 수 없죠. 그런데 동성애 못지않게 오늘 이성적으로 범죄하고 이성적인 악을 행하는 세상 사람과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 모두의 우리의 죄악을 하나님은 보시지 회개하지 않는 것을 안타까워 여기시지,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주님 만나서 회개하도록 인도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의 마음 사랑으로 그 불쌍한 이웃들을 다가가고 병들고 영혼이 어두워지고 또 육신적으로 질병, 정신적으로 연약한 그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복음으로 생명과 구원의 길로 안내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그 정신을, 본을 본받아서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병들고 아버지 하나님 그런 지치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다가가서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치유를 도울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예수님께 안내하게 하옵소서. 어떤 사람이라도 차별하거나 배제하거나 혐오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함으로 주님 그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